지금 이따 보여드릴 생활기록부는 실제로 순천향대 의과대학에 최종 합격하고 서울대 지역균형 전형으로도 최종 합격한 맹건호 학생의 생활기록부 중 일부입니다. 먼저 세특 같은 경우에는 이 교육과정보다도 더 깊이 있는 심화 요소를 학습하고 호기심으로 출발해서 학습하는 그 과정이 분명히 들어있으면 좋은 생활기록부라 볼 수 있고요.
심화 요소. 네.
네. 자, 두 번째는 자율활동인데 이 자율활동에서 이 학생의 생활기록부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 고급 생명과학에서 출발해 화학2, 그 다음에 해외 선행 연구를 번역해 읽는 등 연계탐구와 학습 요소가 들어있게 됩니다. 여러 과목을 이제 관련지어서 학습했다라는 점이 높게 점수를 얻을 수 있었던 요인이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동아리입니다. 동아리 같은 경우에 되도록 진로에 맞는 활동을 꼭 하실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 진로 활동입니다. 여기에서 주목하실 부분은 아무래도 진로에 대한 일관성과 확신이 분명히 있어야겠죠. 되도록 진로의 일관성이 분명하게 드러나야 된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행특입니다. 행특 같은 경우는 평가 요소에 있던 리더십이라든지 그 다음에 배려, 나눔 등등 평가 항목이 골고루 표현되면 좋고요. 이 부분이 꼭 행특에만 들어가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 아까 언급드렸던 동아리 활동이나 진로 활동이나 세특에도 들어갈 수 있다면 좋다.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이렇게 써야 잘 쓰여진 생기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잘 쓰여진 생활기록부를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우선시 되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그게 바로 뭘까요?
일단 제가 수업 때도 뭐 몇 번 강조를 했었는데 이 내신을 이기는 생기부는 없다. 즉 성적이죠.
네, 맞습니다. 바로 내신 성적입니다. 내신이 어느 정도 기반이 되어야지 본인이 의도한 대로 본인의 방향성에 맞는 좋은 생기부를 써내려 나갈 수가 있다. 그 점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아두셔야 된다는 점인 거죠.
네.